There's a new
Um, I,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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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ngry. Yes.
볼만한 게 자연밖에 없지만 자연의 풍경과 색감이 뒤집니다. 이제야 좀 지대로 해외여행 온 느낌 나는구만. 물이 따뜻해요. 어.
Oh shit, oh man. 이러다 여행 유튜버 느낌으로 또 가는 거 아니야? 슝, 슝.
음식점 실수로 음식이 한 시간 넘게 안 나왔고 나오자마자 허겁지겁 먹어서 영상이 없어요. 예. 밥 먹고 스무스한 느낌으로 이제 호텔로 갑니다. 숙소에서 쉬다가 술 한잔 하러 나왔어.
깔로아밀. 일단 네이버에서 추천해가지고 가라고 하는 데는 절대 가면 안 돼. 거기는 진짜 한국 사람밖에 없어.
오십만 원 내고 부산 온 줄 알았잖아. 이씨. 마트에서 장보고 호캉스 즐겨야 돼. 아니면 할 게 없어. 사이판은 밤보다 낮이 좋다.
사이판인데 순살 조랭이 떡 말이 되는 거야? 순살 부산 어묵 깐쇼새우.
마트에서는 과일 사는 거 추천합니다. 숙소 들어왔어요.
잭 다니엘 honey and zero 콜라. 음, 제로 콜라. 아, 좋다 지금. 어. 누가 나 인스타 댓글로 누가 혹시라도 물어보면 코리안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laughs> 그래서 내가 그 새끼 프로필 들어가 봤거든? 근데 나랑 똑같이 생겼어. <laughs> 아, 쥐새끼 같은 놈. 아, 그럼 이제 자야겠다. 내일 아침에 보자고요. 잘 자요.
느낌 아예 안 좋아. 비 너무 내려.
아침에 일어났는데 천둥 치고 비 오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응?
일단 사이판에서 유명한 그루토 동굴 탐험하는 거, 어, 비와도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어? 도착할 때쯤에 비가 그쳤어. 어, 사이판 우기는 비 내렸다 해 떴다가 그 반복이에요. 이거지. 사이판은 자연 보는 맛으로 가는 거야. 어, 이제 풀숲에 바다 이어지니까 아, 미리 구매한 스노클링 장비 챙겨주고 이제는 그루토 들어가자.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즐길 수 있는 레저. 칠십 대 할머니도 있었어. 스쿠버 다이빙 하는 사람들도 있고. 사이판 자연이 진짜 예쁘고 자연 즐기고 레저하는 맛으로 갑니다. 오, 씨, 식사 전에 보지마. 너 뭐야? 크라켄이야? 쭈꾸미야? 인면어야? 뭐야? 색다른 경험이라 재밌긴 오지게 재밌었어요. 이스키요. 직원분들이 다들 유쾌하고 재밌고 이제 집으로 갑시다. 제발요. 빠르게 복귀하고 트랜스 지방 축적 지대로 하러 가야지. 숙소 들어와서 좀 쉬니까 밤 되고 이제 사이판을 좀 둘러봐야죠. 사이판에서는 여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느낄 수 있고 현지인들이 맨날 여기 I love 사이판 앞에서 춤을 추는데 구경하는 사람들도 다 현지인이야.
명랑 핫도그. Oh shit. Fisherman's Wharf garlic lobster. 너무 배고파서 찍지를 못했다.
아침에 맥도날드도 가겠습니다.
맥도날드 아침. 이렇게 보니까 진짜 사이판 온 거 같네. 바닥에 막 뭔가 조개 껍질 같은 거 밟히거든? <laughs> 그거 대왕 달팽이다? 아씨, 아까 두 번 밟았어. 어떡하지? 미안한데? 야, 지금 날씨가 진짜 좋긴 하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외국 온 거 같은 느낌은 있다.
으뜨는 영어 실력 이제는 감상해라.
Now order set two, two set two. Yeah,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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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Yeah.
나 유창하게 주문했다고 생각하면서 뿌듯하게 퇴장하는 모습. <laughs> 하하, 이 새끼고.
배고파. 뭔가 많이 먹어야겠어 여기.
아침 먹고 준비하고 급하게 마나가 섬으로 보트 타러 갑니다. 사이판 가면 마나가 섬은 꼭 가라보들 하더라고. 장사꾼의 속임수인 줄 알았는데 진짜 제일 좋았어요. 어. 마나가 섬 들어가면서 패러세일링 조지는 거야. 영상 같은 것도 다 찍어주는데 생각보다 무섭지 않고 존나 재밌습니다. 생생한 음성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마나가 섬 사이판의 꽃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닷속으로 형이랑 같이 구경 가는 거야. 자, 들어가자.
It's me, myself, and I. And I, in my own mind, I feel less lonely when it's me, myself, and I. And I, just me, myself, and I. Oh, just me, myself, and I.
마나가 섬은 내가 인터넷에서 보던 그림 같은 풍경 안으로 들어간 느낌이었다.
야, 날씨가 어, 이게 사이판이지.
한국인은 한식 먹어야지요. 엘에이 갈비 무조건 드세요. 무조건. 바로 서울 느낌 나게 해주는 해물탕에다가 코코넛 랍스타는 음, 비추입니다. 요리 프로그램 특 맛있으면 멘트 없이 웃는다. <laughs> 밥 먹고 기분 좋다야. I love 사이판 쇼핑 시작합니다. 해변에서 쓸 돗자리 사러 왔는데 안 팔더라고. 사이판에서 파는 약맛 나는 비타민 음료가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입에 맞아서 그거 찾는 중이에요. 지인 선물이랑 이것저것 구매했습니다.
This is Saipan. I'm here. And um, okay, thank you.
마나가섬 다음으로 좋았던 마이크로비치. 갬성은 뛴다. 그림 같은 하늘에 에메랄드빛 바다, 잔잔하게 파도치는 소리 그립다. 천사 내려올 것 같은 비주얼 봐라. 그 그림 같은 풍경의 휴식이라는 이유로 나라는 오 점을 남기고 싶었던 거야. 아, 좋다, 분위기 좋아.
Can I borrow the chair 해가지고 구해온 의자야. 운치 제대로잖아 지금.
Music start.
Myself and I, and I, in my own mind.
껴라?
Just me, myself, and I.
모래 촉감도 너무 좋고 뭔가 흙으로 장난치고 싶더라고.
그새 구름이 가득 찼구만. 이제는 가야 할 때. 가야 할 때가 언제인지 알고 가는 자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까르보나라 파스타, 치킨윙 조지고 빠른 복귀. 양이 너무 많아서 테이크아웃한 음식을 호텔에서 라면이랑 쿰척쿰척합니다. 언제까지 먹을 거니 너? 하루 종일 처먹고 식곤증 와서 deep sleep.
잘 자요. 오늘 날씨 좋다. 돌아갈 때 내가 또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긴팔 긴바지 싹. 사람을 외모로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가끔씩 공항에서 사람을 외모로 보고 판단을 합니다. 예.
현지인 추천으로 밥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
컨트리 하우스 레스토랑. 현지인 추천 맛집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사막에 있는 밥집에 온 것 같은 느낌? 이국적입니다.
Pumpkin soup. 이렇게 더운 날씨인데도 이렇게 뜨거운 수프를 주네.
토마토 햄 스파게티에 런치 메뉴 시켜버림. 쌀이 나오는 게 신기하더라고. 잘 먹고 갑니다. 아메리카노 충전하러 카페 왔습니다.
Excuse me.
사이판 쇼핑할 거 없다는데 그냥 한번 둘러봤어.
여기 엄청 큰 마트네. 코스트코 같은. 음, 한국에도 있는 건데? 오천 원? 물가가 왜 이렇게 싸? 저지방 우유가 삼천 원? 비싸네?
사이판에서 쇼핑은 아예 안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갤러리아 오픈 시간 돼가지고 건너왔고요.
야, 직원들이 왜 다 없어?
한 명이 여러 매장을 담당하더라고. 코로나 이후 적자가 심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딱히 한국보다 저렴하지도 않고 메리트가 없어서 사고 싶은 제품이 없었고,
이십만 원. 한국이랑 뭐 비슷한데?
그래도 뭐 사고 싶어서 폴로 모자 써봤는데 바로 벗었습니다. 이제 공항으로 가자. 두 시간 전에 여유롭게 도착했어 공항에. 이제 진짜 간다. 내 인생 첫 여행이자 마지막 여행지 사이판. 이제는 안녕 사요나라.
There's a new air around me. The waves crash onto my feet. Breathing in my surroundings, I fall into a daydream. I look back to the palm trees in the